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저 오늘 어, 엄마랑 그 주변 이웃분들하고 시골의 이웃분들하고 여기 팔영대교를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흥 쪽에서 고흥 쪽에서 건너온 그 다리를 통과해서 여수, 어, 여수 쪽에 진입을 했는데요. 이렇게 휴게소가 있네요. 예, 보세요. 바닷가 풍경이 이렇게 보이고, 어, 지금 저쪽은 이제 고흥, 고흥군에 해당되고요. 어, 여기가 이제 여수 쪽에, 예, 여수 쪽인데요. 바닷가 보세요. 너무 바람도 세지 않고, 어, 적당한 바람, 그리고 아주 이, 이 자체 공원을 활용을 한 건지 이렇게 큰 나무들이 어, 그늘을 만들어주고 휴식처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바다 냄새를 맡고 있으니까 참 좋네요. 네. 정말 시골에서, 시골에 내려오면 일만 하고 가는 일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어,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음, 보세요. 제가 그, 어, 화면 옆에 지도로도 한번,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 나중에 이쪽 여수에 오시면서 이쪽 다리를 건너면서 고흥군으로도 빠질 수 있는, 점암, 영암으로 빠질 수 있는, 어, 그래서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 이렇게. 음. 되게 무섭게 지금 됐는데 이렇게, 어, 내려갈 수는 없지만, 자, 좋습니다. 네, 팔영대교 드라이브를 했고요. 건너편에 있는 적금 전망공원에서 짧게 영상 담아 보았습니다. 제대로 된 이곳 여행 후기는 다시 한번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음. 친정에 와서 짧게 여행 풍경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